이재명은 지지선언이 끊이지 않고 있는데 김문수는 구라로 한국노총에서 자기 지지선언했다고 했다가 까이고 있어요. 한국노총 부산지역본부에서 김문수 캠프에서 우리들은 지지도 안 했는데 지지선언했다고 내부 논의나 공식 의결 절차 없이 진행된 것으로 확인됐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사명에 지지 선언을 사용한 점은 마치 한국노총 부산지역 전체 노동자들의 공식적인 지지 의사가 표명된 것처럼 보도하는 행위이며 이는 명백한 허위사실 공표에 해당합니다. 한국노총은 대의원 1087명 중 779명이 89.7%의 압도적인 지지로 민주당 대선 후보 이재명을 지지하기로 공식적으로 의결한 바 있습니다. 구라로 한국노총에서 김문수 지지한 것처럼 얘기했다가 지금 다구리 당하고 있어요. 김문수는 연예인들 있죠. 내란나비, 김흥국, JK 김종국인가? 이런 애들 몇 명 그지 연예인들이 지지선언했을 뿐이고 그렇게 지지선언 강렬히 하는 조직이 없어요. 근데 이미 공직선거법인가? 제250조 허위사실공표죄 위반이에요. 김문수가. 이거 이재명 잣대로 아예 대선 출마 못하게 수사 들어가야 할 거 아닙니까? 소속 단체 특정인 또는 특정 단체로부터의 지지 여부 등에 관하여 허위의 사실을 공표하거나 공표하게 한 자와 이런 자들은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대선 기간 중이니까 수사는 안 한다고 치는데 이런 거 대해서 특필이 돼야 돼요, 언론에.